제이나! 그 상대는 안두인!
사제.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후회하게 해드리죠.
그냥 천정내열 하면 안 되냐? 이거 그 만찬 쓰면은 답이 또 없는데 이러면. 아,
안녕하세요.
반가워요.
수정예언자 쓰는데
엄청난 발견이에요.
만찬 쓸 거긴 한데 저거 메디브 덱이잖아. 보호막 잡고 갈게요. 이게 알렉 맞고 나서 만찬의 사제로 힐을 하는 경우가 조금 있긴 한데 지금은 드로우를 땡길 타이밍이에요. 알렉을 구 코 전에 찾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
효니형 북미 칠 등 비밀법사덱이야.
칠 코, 팔 코.
정말 안되겠으면 한번 해.
빨리 개피된 사제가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하면서 상징물 쓰고 따효니가 그거 보고 앙탈 부리는 거 보고 싶다.
고통이 나를
이건 드로우 봐도 되는 이유? 사제는 어차피 나를 핸드 태울 게 없다. 아무것도 안 하네.
다친 사람 있나요?
괜찮을까?
엄청난 발견이에요.
고통 쓰면은 종말이 못 막아. 나 어차피 드로우 봤어. 아, 근데 이거 진짜 불안한 게, 아, 무조건 그거 맞을 것 같냐, 왜. 그, 만찬, 만찬쇼 당할 것 같은 느낌? 근데 보호막은 다 썼어.
미리 태고나 해놓자. 신화. 또 한 장 더 땡길게요, 이거. 라이라도 문제고 다 문제야 솔직히. 아, 메디브인데 이거?
마법 또한 하나의 게임이야.
일단 고통이 빠졌잖아. 그죠? 가요. 고통이 있을 확률? 아까 그니까 삼십 장 중에 두 장이니까 삼십분의 일은 없어. 지금 있을 확률 없다는 거야. 이건 한번 패스하시죠? 사장님. 오, 이걸 과감하게? 뭐 데스윙이라도 뽑으실라나?
제 신령을 바쳐.
개이득이야 이거? 아, 이득 아니야, 이득 아니야. 한 대 세게 맞자 그냥. 이거 어쩔 수 없어요. 다음에 그냥 발해야 돼요. 뭐 어쩔 수 없어요.
이건 어떨까?
아, 아, 한 번만 없어줘 진짜. 고통 딱 한 번만 없어주면 안 되냐? 딱 한 번만. 아, 환영도, 환영도 나오면 안 돼, 생각해보니까. 아, 나 지금 진짜 간절해. 진짜.
생각해야 하는데.
이 필드 못 지우면 절대 못 이겨.
괜찮을까?
이 밀림은 수많은 비밀을 품고 있어.
아, 알렉을 써야 되는데, 이거 내도, 이거 내, 이것도 내면 안 돼.
아, 얘 죽어도 문제야, 얘는. 아, 왜 또 티리온이 나와, 하필. 침묵 하나 썼고. 아, 몰라요. 고통, 고통 있으면 나 나갈 거야. 이 게임 즐기고 싶지 않니?
다친 사람 있나요?
아, 뽑은 척 하지 마라. 있는 거 안다.
이건 어떨까?
없어. 일단 없어. 일단 없어. 없어. 알렉 뽑자. 알렉 뽑자. 알렉 뽑자. 알렉만 쏘면 된다. 알렉만. 없다. 버린다. 이거 때리는 거 보면 아, 아, 이거 파멸의 인도자 갈아 끼려고 때리는 거잖아. 일단 이건 좋은데, 아, 문제는 알렉이 안 나오면 딜이 없어. 어떡하죠? 알렉 나올 수 있을까요? 나왔어.
나는 생명과 희망을 구원한다.
좋았어. 일단 알렉 좋았어. 그리고 만찬의 사제가 없어야 돼.
이 먹거리에 축복이 있길.
욕심이야? 오케이.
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.
신화 이거랑 쓰려고. 뭐 불작 생각하면은 써놔줄 수도 있는데 이거랑 하는 게 확실하니까. 불작은 일곱 장 남았잖아요.
이 먹거리에 축복이 있길.
아, 또 있어! 아, 진짜! 아, 제발. <laughs> 개구질구질한데? 야, 후달리냐? 네 장 뽑네.
이게 아니 해야 하는데.
이랬고. 그럼 이제, 이제 더 없어. 이게 마지막이야. 잡을 수 있어, 이거요.
내 도움이
효니야 만찬쇼에 이어지는 리리의 천잔 돌리기 보러 시봉 가자.
즉시 가겠습니다.
설마 안 맞진 않겠죠, 여러분?
럽단. 카드가 너무 많아요.
운명 날아갔고.
불장난 좋아하냐?
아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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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저기서 뭘 가져갔을지 몰라서 혹시라도 그 운고로페에서 사 딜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
이건 어떨까?
불작 나올 때까지만 버티면 된단 말이야. 나는 얼방을 뽑아보려는 요행, 염구를 뽑아보려는 요행, 염구를 어라나 염구를 뽑아보려는 요행. 비삼자 안 나와요. 저거 직업 카드 나와요. 뭐야, 못 맞춰.
생각해야 하는데.
일부러 못 맞춘 걸 수도 아닌데? 일부러 못 맞추는 건 아니지. 아홉 장인데. 불작 불작.
정말 잘하셨어요. 죄송합니다. 쨍그랑.
할 만큼 했어 나는.
감사합니다.
나는 생명과 희망을.
아, 알렉이 있네.
카드가 거의 없어요.
하, 잠깐만. 아, 이것도 불작이야. 아, 진짜 상성 미쳐버리겠네.
카드가 없어요.
이게 아닌데. 이게 아닌데.
이거 이거 일 딜이라도 더 넣으려고, 이 딜이라도 더 넣으려고 광전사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정말 잘하셨어요.
아, 수행사제 내 건데.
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.
아, 솔직히 수행사제 내면 안 됐다. 이거 딜 드로우 너무 많이 봐가지고.
하하하하. 하하하하. 하하하하.
아, 진짜 싫어. 아.